여보, 벌써 이번 달도 19일이야. 내일이 무슨 날인 줄 알지?
알지, 지긋지긋하다, 진짜.
내일 어머님한테 용돈 얼마 드릴 거야?
몰라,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진짜 엄마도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다. 지난달처럼 25만 원 드리면 되지 않을까?
지난달에 우리가 꼴찌했다고 어머님이 단톡방에서 얼마나 뭐라 하셨어? 이번 달에는 꼴찌는 면해야지. 망신 당하는 건 둘째치고 한 달 내내 어머님한테 돈도 못 버는 거짓소리 듣는 것도 지긋지긋하다.
그럼 35만 원 보낼까? 저번에 둘째 형이 30만 원 보냈었잖아.
그래, 그 정도는 보내자. 돈이 아까운 것보다 어머님한테 잔소리 듣는 게 더 싫어. 아들도 그렇지만 며느리들은 사람 취급을 안 하신다니까.
대체 왜 그러는지 몰라. 나이 먹으면서 점점 더 성격이 괴팍해지는 것 같아.
그냥 차라리 당신네 형들한테 전화해서 매달 똑같은 금액으로 보내자고 하면 안 돼? 어머님한테 용돈 드리는 것 때문에 매번 너무 스트레스야.
알잖아, 우리 형들 말 안 통하는 거. 나중에 엄마 재산 물려받겠다고 엄청 눈치 싸움 하고 있는 건데. 내가 뭐라고 한다고 말이나 듣겠어? 어차피 경쟁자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니, 어머님 재산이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지금 사시는 그 집 하나가 전부잖아. 그거 지금 당장 팔아도 2억이나 해.
글쎄, 2억도 안 할 것 같긴 한데. 근데 나야 어차피 막내라서 기대도 안 하는 거고 형들 입장은 좀 다르겠지. 갈수록 경쟁이 심해지는 것 같아.
아, 그럼 아주버님들만 경쟁하던지 알아서 하라 그래. 우리는 어차피 재산 물려받을 생각도 없잖아. 애초에 결혼할 때도 우리는 한 푼도 못 받았으면서.
형들 다 주고 나니까 없는 거지 뭐. 둘째 형 결혼하고 아버지까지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이제는 우리 집안에 여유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살았잖아. 앞으로도 우리끼리 알아서 살 테니까 제발 유산 경쟁에 억지로 끼워주지 말라고 해.
나도 몇 번 이야기했어. 근데 엄마가 계속 저러는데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머님 혼자 사시니까 심심해서 저러시는 게 이해가 가긴 하는데. 요즘 들어 정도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 나도 이제 못 참아. 한 번만 더 나한테 뭐라고 하시면 가만 안 있을 거야.
에휴, 진짜 중간에서 머리가 아프다.
저희 시댁은 남자만 삼형제가 있고 그중 저희 남편이 막내입니다. 우리가 결혼하기 1년 전에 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셨고 어머님께서는 그 뒤로 자식들에게 효도와 관심을 경쟁시키기 시작했어요.
별로 대단치도 않은 작은 재산을 가지고 본인에게 가장 잘하는 자식에게 다 물려주겠다고 하시는데 사실 저희는 욕심 자체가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 두 사람이 열심히 살면 더 잘 살 자신도 있었고 더 솔직히 이야기하자면 저는 외동딸인데 우리 친정이 시댁보다 훨씬 잘 살고 계시거든요. 2억도 안 되는 낡은 아파트로 괴팍하게 구는 어머님에게 알랑방귀 따위 끼지 않더라도 전혀 아쉬울 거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어머님께서 매달 3명의 자식들이 얼마나 본인에게 용돈을 보내고 선물과 관심을 주고 있는지 평가하고 그에 따라 대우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용돈을 제일 많이 보내는 아들과 며느리는 최고의 효자라며 칭찬을 하시고 반면에 가장 적게 보내는 아들과 며느리에게는 능력 없는 거지 같은 놈들이라며 가차없이 악담을 쏟아내시죠.
자, 이번 달은 첫째가 50만 원, 둘째가 40만 원, 그리고 셋째가 35만 원. 또 셋째가 꼴찌다, 꼴찌.
어머님 언제든지 용돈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저희는 어머님 드리는 건 아무것도 아깝지 않아요.
어머님, 저희가 보내드린 한우 세트는 잘 받으셨어요? 그것만 해도 가격이 15만 원은 넘을 텐데.
그래? 그게 그렇게 비싼 거였어? 그럼 이번 달에는 첫째가 50만 원, 둘째는 55만 원, 둘째 내가 1등이네.
아니 동서, 무슨 고기 쪼가리 좀 보낸 걸 가지고 생색이야? 그렇게 따지면 나는 어머님한테 매달 홍삼이랑 영양제 보내드리고 있어.
영양제 그까짓 거 몇 푼 하지도 않잖아요. 형님이야말로 되도 않는 생색 그만 내세요. 지금 저희한테 1등 뺏겼다고 너무 억지 부리시는 거 아닌가요?
다들 그만해라. 다음 달에 더 많이 보내면 되는 거 아니겠니? 근데 셋째는 왜 별말이 없어? 나한테 이제 변명도 하기 싫은 거냐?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희도 지난달보다 많이 보낸다고 보냈는데 형님들이 너무 액수를 늘리셨네요.
요즘 너네 장사 안 되니? 돈 버는 거 다 어디에 쓰는 거야? 니들은 아직 애들도 없는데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닌가 싶네.
그러게 동서, 우리는 애들이 둘이나 있잖아. 그래도 어머님 생각해서 무리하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아.
꼭 돈이 아니더라도 나처럼 어머님 드시게 한우라도 사서 보내던가 과일이라도 좀 보내던가 해봐. 어쩜 그렇게 어머님한테 관심이 없어?
어휴, 어쩌다가 한번 고기 좀 보냈다고 더럽게 생색내네. 지금까지 어머님한테 보낸 용돈은 내가 훨씬 많을걸?
당연히 그러셔야죠. 형님은 결혼할 때 1억 받으셨잖아요. 저희는 고작 5천만 원 받은 게 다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형님네가 저희보다 두 배는 더 해야 맞는 거 아니에요?
너희들은 왜 그렇게 말만 하면 싸우니? 옛날이 어떻든 그게 뭐가 중요해? 앞으로 얼마나 잘하느냐가 문제지. 그치, 셋째야?
네, 저희도 좀 더 신경 쓸게요.
그래, 너희들이 알아서 잘하면 나도 아무 소리 안 한다. 매번 너네가 꼴찌니까. 가끔은 나한테 관심이 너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러네.
어머님, 저희가 더 잘할게요. 마음 푸세요.
맞아요. 자식들 마음이 다 똑같을 수는 없죠.
제가 이 집에 들어올 때부터 만들어진 시어머니와 며느리들 단톡방은 매번 이런 식이었고 두 형님들은 어떻게든 어머님에게 잘 보이려고 부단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지금 저건 제가 딱 하나만 적어놓은 것뿐이지 한 달에도 몇 번씩 용돈을 너무 적게 보냈다는 둥, 주말에 자기 심심하니까 내려와서 놀아달라는 둥 며느리들을 불러대셨고 가장 비협조적인 저를 매번 공격하셨어요. 경쟁이 너무 심한 형님들을 이기는 건 아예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그나마 욕이라도 좀 덜 먹자 싶어 딱 최소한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저희가 집을 사게 되면서 분위기가 좀 이상해지더라고요.
셋째야, 너네 이번에 집 계약했다면서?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돈을 그렇게 모았어?
아, 조금 있으면 전세 계약 끝나거든요. 그냥 대출 좀 받아서 샀죠 뭐. 이사 계속 다니기도 싫고 마침 좋은 매물이 급매로 나온 것도 있어서요.
어머, 평소에 어머님 용돈도 그렇게 아까워하면서 짜게 굴더니 돈 엄청 많이 모아놨나 보네?
그러게, 집 얼마짜리야? 25평?
아니요, 33평이고 6억 조금 넘어요.
뭐? 6억? 이번에 새로 분양하는 거 계약한 거야?
아, 네. 분양할 때 5억 정도였는데 프리미엄이 좀 붙어서 이번에 저희 계약할 때는 6억이더라고요.
아니, 너희들이 그런 돈이 어딨어? 대출을 대체 얼마나 받은 거야?
은행에 2억 받았어요. 나머지는 그냥 갖고 있던 돈이랑 이것저것 해서 만들었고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결혼한 지 2년밖에 안 됐는데 4억을 어떻게 모았어?
맞아. 그럴 돈이 있으면 어머님 용돈 좀 넉넉하게 드리지. 매달 겨우 30만 원이 뭐니?
아, 사실 저희 돈은 지금 전세금 2억이 전부예요. 전세 그만 살고 집 사라며 친정에서 2억 보태주시기로 하셨거든요.
사돈댁이? 너희 부모님이 2억을 주셨다고?
네, 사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번 달부터 어머님 용돈은 저희 못 드릴 것 같아요. 은행 대출도 갚아야 하고 친정 부모님한테 조금씩이라도 용돈 드리려고요. 어차피 어머님은 형님들이 잘 챙겨주시니까 다행히 걱정은 안 되네요.
아니, 동서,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님 용돈은 계속 드려야지.
저희는 어머님한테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어요.
나중에 형편이 좀 더 나아지면 모를까? 지금은 대출 갚는 것도 힘들어서 용돈 드릴 여유가 없을 것 같아요.
누구는 여유 있어서 용돈 드리는 줄 알아?
죄송해요. 어머님이 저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아는데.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네요. 그럼 저희 몫까지 형님들이 더 어머님을 신경 많이 써주세요. 이번에 저희가 집장만 할 때 친정에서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은행 대출도 적지 않고 조금 무리하긴 했지만 친정 부모님이 2억을 조건 없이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거든요. 이자든 용돈이든 아무것도 필요 없고 너희들 잘 먹고 잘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남편이 도저히 염치가 없어서 그냥 받을 수는 없다고 매달 친정 부모님께 용돈을 보내드리기로 결정했어요. 대신 시댁에 억지로 보내고 있던 용돈은 바로 끊어버렸습니다. 저희는 어머님의 낡은 아파트에 아무런 관심도 없었으니 어떻게 되건 상관없거든요. 그 이후로 시댁 단톡방도 바로 나와버렸고 명절이 아니면 어머님 뵈러 갈 일도 이젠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이지 사람 정 떨어지게 만드는 방법도 가지가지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